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조선 차트에 해당되는 조선의 노래 시조 세 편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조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수업 시간에 이미 설명하긴 했었습니다. 자, 시조는 음, 시절, 아이고, 지워졌네요. 시절, 가조라고 하는 말에서 왔다라고 하면서 이게 뭐냐 그러면 역시 그 한 시대, 한 시절에 부르던 노래다, 가조라고 하는 거 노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라고 수업 시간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말뜻이 뭔지도 모르면서 시조 시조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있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고려가요 다음이면 조선가요여야지 왜 하필 시종가요라고 하는 의문점에서 출발하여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도 설명해 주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우선 원천석의 눈 맞아 휘어진 대를 이라고 하는 이 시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 지금 보니까 느낌이 조금 이상한 게 어, 제목이 없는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이야기들도 수업 시간에 친구들이 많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 보통 시조는 제목이 따로 정해져 있지 않아서 처음에 나오는 구절을 바탕으로 해서 찾아보면, 그래서 눈 맞아 휘어진 대를 이렇게 찾으면 뭐 네이버나 이런 데 검색했을 때 아주 잘 나옵니다. 자, 그러면 내용 한번 먼저 읽어보고 난 다음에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눈 맞아 휘어진 대를 뉘라셔 굽다 텅고 굽을 절이면 눈 속에 풀을 쏘냐 아마도 새한 고절은 너뿐인가 하노라. 자, 이게 무슨 내용인 것 같나요? 막 눈 얘기도 나오고 막 대 얘기도 나오고 그러고 밑에 보니까 어, 대나무 그림이 있기는 하네요. 자, 무슨 뭐 대나무 얘기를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석부터요. 자, 눈 맞아서. 여기 지금 그림만 봐도 알 수 있죠? 자, 여기 그림 보면 자, 눈 맞아 휘어진 대나무. 그러니까 대나무가 휘어졌다. 그런데 이것을 누가 굽다고 했는가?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리고 굽을 절이면, 굽힐 절개이면 눈 속에 풀을 쏘냐? 눈 속에서도 푸르겠는가? 아마도 새한고절은, 아마도 한겨울의 추위에서도 홀로 지키는 절개는 너뿐인가 하노라, 너뿐인가 하노라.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러면 조금 더 세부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에서 눈, 비, 천둥, 번개, 바람 이런 시어가 등장하게 되면 부정적인 이미지라고 했나요? 긍정적인 이미지라고 했나요? 그렇죠. 부정적인 이미지를 갖는 시어다라는 설명을 했었습니다. 한 구십 퍼센트는 그러하고 그리고 나머지 십 퍼센트는 그렇지 않은 예외적인 것들도 있다라고 하면서 그 예외적인 시에는 김수영 시인의 눈이 있다라는 설명까지도 했었습니다. 나의 더러운 것들을 뭐, 어, 정화해주는 기능을 하는 그 눈은, 그 김수영 시인의 눈에서의 눈은 긍정적인 이미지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들은 백 퍼센트 뭐 나쁘다, 좋다 이렇게 말할 수 없다라는 설명도 수업 시간에 이미 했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 눈이 나오면요. 얘는 우리가 알고 있죠? 시련과 고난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눈 맞아 휘어진 대나무. 자, 대나무는 동그라미 표시를 했어요. 왜 그럴까요? 대나무는 되게 꼿꼿하거든요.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할 거기는 한데 꼿꼿하단 말이에요. 쉽게 꺾이거나 그러지 않는다고요. 어, 우리가 중꺾마 이런 얘기하죠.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자, 그것처럼 대나무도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대가 되게 튼튼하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 얘는 뭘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냐면요. 지조와, 아이고, 자, 색깔 좀 바꿔보겠습니다. 다시요. 지조와 절개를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나무는요. 그래서 눈 맞아 휘어진 대를, 대나무를 누가 굽다고 했는가 라고 했는데 결국 뭐예요? 대나무가 엄청 세차게 내리는 눈 속에서 좀 굽기는 했으나, 아, 휘어지긴 했으나 꺾이진 않았네요. 오, 그렇군요. 그만큼 시련과 고난이 있는 상황에서도 휘어지기는 했지만 꺾이진 않았다. 와, 그걸 보니 대나무 너 참 괜찮구나. 너 참 멋지구나. 뭐 이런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겠죠. 자, 구불절이면, 굽힐 절개라면, 그렇게 내가 쉽게 꺾일 거라면 눈 속에서도 푸르겠는가? 자, 이렇게 굳이 의문의 형태로 물어보는 거. 잠시. 자, 굳이. 아니, 그냥 눈 속에서도 푸르다. 아, 너 진짜 멋지다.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걸 굳이 의문의 형태로 물어본 것을 설의법이라고 하죠. 눈 속에 푸르겠는가? 여기 중장이 그렇게 쓰였네요. 자, 그러면서 아마도 새한 고절은 너뿐인가 하노라 라고 했는데요. 자, 아마도 얘는 동그라미 별표예요. 왜냐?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절대로 변하면 안 되는 글자다. 시조는 형식이 있는데 정형시잖아요. 그러니까 형식이 있는데 절대로 변하면 안 되는 글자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빨간 표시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예요? 새한 고절은, 자, 새한 고절. 한겨울의 추위에서도 홀로 지키는 절개는 너뿐인가 하노라. 그 너는 바로, 잠시만요. 그 너는 바로 뭐다?
우리가 위에서 살펴본 대나무를 뜻한다. 그래서 대나무를 너 어, 사람처럼 표현했기 때문에 여기에는 무슨 방법이 쓰였다? 의인법이 쓰였다. 이렇게까지도 살펴볼 수 있겠죠. 됐나요? 자, 그래서 지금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 걸까요? 어, 자, 보니까 휘어지기는 했어. 너무 힘든 시련과 고난 속에 휘어지기는 했지만 쉽게 꺾이진 않았고 그러한 대나무의 꼿꼿한 절개와 의지를 보고 있으니 와, 나도 저, 저것처럼 대나무처럼 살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화자의 다짐을 드러낸 내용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와 관련하여 이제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었으면 하는 배경 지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선비의 지조와 절개를 상징하는 자연물들이 있습니다. 자, 그게 대표적으로 뭐가 있냐면 사군자가 있죠. 사군자가 뭔지 아실까요? 네 가지의 군자다. 그래서 그 군자라고 하는 것은 완벽한 인성을 가지고 있다. 어, 완벽한 인격 형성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다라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비유할 수 있는 사물이 뭐가 있냐? 매, 난, 국, 죽입니다. 들어는 봤을 거예요. 자, 매화, 난초, 국화, 죽, 죽순, 결국 얘는 대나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사군자 플러스 또 이야기하는 것이 뭐가 있냐면 소나무입니다. 자, 왜 소나무는 여기에 들어갈까요? 자, 소나무가 뭐냐라고 물어보니까 예전에 수업 시간에 어떤 친구가 소의 나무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너무너무 깜짝 놀랐다라고 하면서 사실은 솔나무인데, 솔방울 맺히는 솔나무인데, 자, 이거 한번 지워볼게요. 자, 원래는 솔나무이지만 얘가 발음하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리을 탈락이 되면서 소나무가 되었다. 그래서 우리 솔방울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또 조만간에 또 만날 거잖아요. 우리가 추석 때 되거나 하면 뭐 해 먹어요? 송편. 그치? 송편을 찌기 전에 그, 어, 소나무에 그 가지들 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 이렇게 깔고서는 하잖아요. 맞잖아요. 네. 그 솔잎. 아, 소나무 가지라고 얘기해버렸어. 자, 솔잎. 솔잎 깔고 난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렇게 송편 얹어가지고 같이 찌잖아요. 그러면은 어, 되게 좀 향긋한 냄새도 나고 막 이러면서 좋으니까 이제 솔잎을 넣고서는 해서 송편도 해먹고, 자, 그러는 추석이 다가오고 있네요. 자, 다시 이제 쓸데없는 얘기 <laughs> 말고 여담 말고 다시 돌아오면 소나무는 왜 지금 이렇게 지조와 절개를 상징하는 자연물로 볼 수 있냐라고 물어본다면 사실은 사계절 내내 푸르르잖아요. 어, 어떠한 날씨나 이런 변화에도 꿋꿋함이, 어, 꿋꿋함을 가지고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역시 지조와 절개를 상징하는 자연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매난국죽 이렇게 사군자와 플러스 소나무 정도 있다. 물론 뭐 나머지 다른 것들도 나오기는 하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들만 지금 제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조와 절개는 그럼 뭘까요? 제가 수업 시간에 이 얘기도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쉽사리 변하지 않는 마음이다 라고 하면서 꿋꿋한 의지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조와 절개라는 말이 나오면 사실 두 가지 경우에서 쓸 수 있었다. 예전으로 생각해 보자면 첫 번째, 어, 한 명의 임금만을 섬기겠다라고 하는 충성스러운 신하가 있을 때 이런 지조와 절개라는 말을 썼고, 한 가지의 경우는 뭐냐면 특히 조선시대의 경우에는 유교사상을 가지고 있었던 시대였잖아요. 그런데 그럴 때 한 명의 남편만을 섬기겠다, 믿음으로 섬기겠다, 뭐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으로 해서 지조와 절개는 충신 혹은 아녀자, 요렇게 부녀자, 요렇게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설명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을 참고하면 여러분들이 작품을 이해하기 좀 쉬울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다시 위로 돌아가 볼게요. 원천석이라고 하는 이 시조의 시인은 고려 말기에서 조선 초기의 은사라고 되어 있고요. 주요 작품은 흥망이 유수한이라고 되어 있는데 결국 이 원천석이라고 하는 사람은 고려의 충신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조선이라고 하는 나라가 세워지게 되고 했을 때 아직도 고려를 잊지 못하고 뭐 고려에 대한 충성을 다 하겠다, 충심을 잃지 않겠다, 이런 마음을 담아서 이러한 눈 맞아 휘어진 대를 이라고 하는 시조를 창작하지 않았을까라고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죠. 자, 이거 말고도 흥망이 유수하니라고 하는 시도 있습니다. 시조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것도 되게 유명한 원천석의 시조의 한 부분이다, 한 작품이다 라고 하는 것까지 여러분들한테 추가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내용을 알고서는 어, 다시 한번 내용 정리를 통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래 평시조라고 되어 있는데요. 왜냐하면 연이 한 개거든요. 아이고, 너무 굵어졌네요. 잠시만요. 다시 연이 한 개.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조의 형식 때문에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성격은 의지적이고 절의적이고 회고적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대나무의 지조와 절개를 본떠서 대나무의 지조와 절개를 담고 싶다, 뭐 이러한 의지를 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성격이 담겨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다음에 한 가지는 이제 회고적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그 고려 왕조가 이제 망하고 조선이란 나라가 세워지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그 고려 왕조에 대한 약간의 뭐 그리움이라든지 그랬던 것들을 담아서 회고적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제재는 대나무고 주제는 고려 왕조에 대한 충절입니다. 아하, 이제 이해가 되죠? 이따가 또 한번 설명할 거기는 한데요. 자, 시조는 고려 말부터 시작이 되어서 조선시대 내내 창작하게 되고, 그리고 이 시조의 생명력이 얼마나 기냐면요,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날에 쓰여지는 시조는 현재, 아, 현대 시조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쵸? 자, 그래서 시조는 생명력이 상당히 길었다라고 하는 것까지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특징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물의 속성을 활용하여 화자의 굳은 절개와 의지를 표현하였다. 자, 어떠한 자연물이었냐면 대나무였죠. 자, 이거는 쉽사리 꺾이지 않는 마음. 자, 그래서 수업 시간에 중꺾마 이런 얘기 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자, 그것처럼 대나무 쉽사리 꺾이지 않는다. 그래서 뭐 이러한 쉽게 꺾이지 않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는 것을 통해 화자도 역시 그렇게 살고 싶다라고 하는 얘기겠죠. 고도의 상징과 설의법, 의인법을 활용하였다. 자, 그래서 중장에는 설의법이 등장하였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의인법이라고 하는 것도 보여졌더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시조의 개념에 대해서는 시절 가조다 라고 하면서 설명은 해놓고 그 뒤에 중요한 내용을 또 빼놓을 뻔했어요. 그래서 추가로 이제 정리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조의 종류에는 평시조, 어시조, 연시조, 사설시조가 있습니다. 자, 평시조는 밑에 나와 있는 형식이 있거든요. 여기 나와 있는 어, 아이고, 요거 클릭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자, 이 이 번에 나와 있는 형식이 한 개 있어요. 즉, 연이 한 개면 평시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 시조의 형식은 이따가도 또 한번 살펴보겠지만 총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 내외의 구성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세트가 하나인 경우, 자, 요게 하나인 경우를 바로 평시조라고 이야기합니다.
요 세트가 하나인 것을 평시조라고 이야기하고요. 자, 그리고 어시조는 평시조에서 초장, 중장, 종장 중 한두 장이 약간 길어지는데 교과서에는 그렇게 막 많이 실리거나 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연시조. 연시조는 이 방금 말했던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 내외라고 하는 이 세트 있죠. 얘네들이 두 개 이상인 경우에 연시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사설시조는 전체적으로 글자 수가 늘어나 있고 특히나 중장이 엄청 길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음에 배울 그 교과서상에 다에 해당되는 게 바로 사설시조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시조 세 편 중에 첫 번째 시조를 했으니까 다를 배울 때 다시 한번 사설시조에 대한 설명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조의 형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조의 형식이라고 했는데 얘가 사실은 글자 수예요. 그리고 얘를 어떻게 끊어 읽어야 되냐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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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번 끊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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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 네 번 끊고 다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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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총 시조는 사음보의 율격을 띠고 있다. 사음보다. 이렇게 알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얘는 첫 번째를 늘 장난치면서 했던 얘기가 초장입니다. 초장은 고추장 친구 누구지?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처음 초자를 쓰죠. 자, 그 다음에 가운데에 나왔어요. 중장이죠. 가운데 중자를 써서. 자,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왔어요. 왜? 수업이 끝날 때 되거나 하면 우리 뭐 치나요? 그렇죠. 종치죠. 그래서 종장이라고 부릅니다. 항상 학생들한테 이거 물어보면 막장이요 이러는데 막장 드라마도 아니고 아닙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세 개를 합쳐서 뭐라고 하냐면 삼 장, 세 개의 장이다. 그리고 끊어 읽을 때 또 어떻게 끊어 읽냐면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아이고. 자, 요것도 다시 한번 가볼까요? 자, 이렇게 끊기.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즉, 몇 개의 구절이라고 말할 수 있냐면 여섯 개의 구절. 삼 장 육 구. 그 다음에 이 글자 수를 다 합치면 사십오 자 내외로 적혀야 한다 라고 하는, 자, 그래서 시조는 어떻다? 정형시이다. 음. 형식이 정해져 있는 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시조의 종류와 시조의 형식에 대해서도 좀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시대적인 상황과 좀 연결지어서 이야기해보자 라고 한다면 이것도 수업 시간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긴 했습니다. 자, 평시조부터 연시조까지는요, 사실은 조선 초기에서 한 중기 정도까지는 많이 창작이 되었어요. 그리고 대개 내용도 교훈적인 내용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글을 썼던 사람들은 이제 사대부들이 거의 주를 이었기 때문입니다. 주를 이뤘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사설시조 갑니다. 아, 얘는 이제 단독으로 볼 수 있는데, 자, 얘는 언제 많이 창작되기 시작했냐면요. 자, 조선 후기에 많이 창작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조선 후기로 갈수록 어, 시민의식이, 서민의식이 성장하게 되고, 뭐 시민의식이나 서민의식이나, 그래서 뭐 서민의식이 성장하게 되고, 이렇게 성장한 서민들도 우리도 이제 글을 쓸 수 있다. 왜냐하면 조선시대의 가장 큰 일 중에 하나는 바로 우리의 세종대왕이 우리 말과 글을 만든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 어, 이제 그동안에 글을 알지 못했던 백성들, 민중들도 우리도 창작의 주체가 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사설시조와 같은 것들을 창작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약간 이제 뭐 현실을 비판하고 뭐 날카로운 이야기를 좀 던지고 사회 현실을 고발하고 막 이런 내용들을 담은 좀 긴, 어, 긴 형식의 사설시조를 창작하게 됩니다. 이런 얘기도 역시 수업 시간에는 한번 했지만 그래도 혹시 기억 못하는 친구들이 있을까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수적이지만 이런 내용까지 알고 있어야 시조 세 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시 어, 전에 배웠던 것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 때문에 지금 돌아왔는데요. 자, 여기 이렇게 끊어주면 되겠죠. 어, 요거 눈 맞아 끊고, 음, 잠시만요. 휘어진 대를 끊고, 니라셔 끊고, 굽다 턴고 끊고, 자, 사음보, 구불 끊고, 절이면 끊고, 눈 속에 끊고, 풀을 쏘냐 끊고, 아마도 끊고, 세한고절은 끊고, 너뿐인가 끊고, 하노라 요렇게 끊고 해서 총 얘도 역시 사음보 율격이더라. 그러면 이거를 왜 또 이렇게 설명했냐면 우리가 고려가요에서는 삼음보 율격이라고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고려가요가 끝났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조선의 시기로 넘어와서는 대표적으로 이 시조가 있는데 시조는 몇 음보 율격이다? 사음보 율격이다. 이런 내용까지 좀 정리하면서 서로 비교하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여러분 진짜 수고했습니다.